물놀이 하러 가요.
우릴 향해 열려있는 하늘도 미소 짓는 것 같아. 노을진 모래사장 위에서 손잡고
저는 왕자의 자리에 앉아서 이게 그냥 수영장이 아니라 약간 따뜻한 수영장 같아요. 언니들의 저기가 마음에 들었나 봐.
그러니까 따뜻해가지고.
계속 있네.
뜨거운 밤하늘 불꽃처럼 달이 차오르는 바다에 내 맘이 비춰.
나 오늘 되게 심오한 내용도 적어. 아니, 심오한 게 아니라 약간 예린 언니 때문에 내가 많은 생각을 한 게 있었거든.
예린 언니요? 너무 알고 싶다.
아니, 뭔가 예린 언니가 막 우리한테 막 애정표 막 깨물고 막 이런 거 해도 막 진지하게 잘 안 하잖아. 막 은하야 막 이렇게 안 하잖아. 근데 아까 버스에서 예린 언니랑 같이 앉았는데 나 너 좋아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그때 내, 내가 내가 뭐라 했는지 알아? 이게 너무 후회돼. 내가 왜요? 이런 거야. 순간적으로. 그냥 좋아하면 좋아한 거지 뭘 왜요? 왜요야. 그래서 내가 순간적으로 아차 싶어서 나도 언니 좋다고 얘기했는데 순간 왜 내가 누군가 나한테 되게 좋아한다는 말을 해줬는데 제일 먼저 튀어나온 말이 왜요라는 거는 뭔가 그만큼 내 안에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라는 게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난 어리석도다 <laughs> 이러면서.
나 좋아?
응?
나 좋아?
응.
왜요?
네, 이렇게
언니는 저 좋아요?
응.
왜요? <laughs> 왜죠? 아, 너무 힘들다. 이제 이렇게 그만 쓸래.
아, 이제 오늘의 할 일이 끝났어요.
끝났다.
아야.
Good night 타사.
Good night.
이렇게 하면 좀 괜찮겠다. 어, 아니네.